안녕하세요, 소신이들. 오늘 드디어 저와 이아무개의 MBTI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사실 요청이 되게 많아가지고 그전부터 찍으려고 했는데 아, 아무개가 계속 싫다고.
아, 그게 아니라 <laughs> 나도 안 궁금한데 엠비티아이를 사람들이 궁금해하냐 이 소리지.
왜 많이 궁금해했어. 어쨌든 저희가 후딱후딱 빨리 검사를 하고 주어진 상황별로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는지 MBTI 상황별 반응 위주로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이제 검사가 다 끝나고 결과가 나왔어요. 자, 이제 바로 시작해볼 건데, 자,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이아무개는 아이엔티피에이가 나왔고 저는 아이에스에프제이티가 나왔어요. 요거 결과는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띄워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바로 한번 가볼게요. 나한테 해줬으면 하는 말이잖아. 그럼 난 무조건 일 번이지. 그치? 나한테 해줬으면 하는 말. 응, 난 당연히 일 번이야. 너는?
나는 이 질문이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게 이미 내가 알잖아.
응?
내가 먹어봐도 심각하게 달다.
응.
뭘 바래? <laughs> 그냥 뭔 대답을 하든 아 그렇구나 하면 되는 거지. 뭘, 뭐 달다고 하면 아 달구나, 역시나 달구나. <laughs> 맛있다고 하면 어 그래?
아.
이게 맛있어? <laughs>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? 뭐 별로 해줬으면 하는 말 없어.
<laughs> 아, 아, 그래?
어 그냥 어떤 말이든 그냥 받아들일 것 같아.
이거 당연히 일 번 아니야?
네가 할 말?
응. 그치만 뒤에 나도 이번에 망쳤어 라는 말은 좀 조심스럽게 할 것 같아. 실제로 안 망쳤으면 이렇게 말 못할 것 같은데? 아니야, 이번에 다 어려웠대, 이렇게까지는 말할 것 같아. <laughs> 응.
나도 이거는 내가 시험을 잘 봤느냐 못 봤느냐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은데, 근데 기본 베이스는 그냥 장난스럽게 넘길 것 같아.
응.
거기서 막 아니야 이번에 다 어렵대 나 이런 거는 살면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, 솔직히 말하면 내가 친구면은 그냥 중시 넘길 것 같아 나는.
얘가 속, 속상해 하는데?
음.
너랑 친구 안 할래. <laughs>
그래서 친구가 없어.
티가 안 나야 이 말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일본 하는 얘기는 티가 나더라도 안 난다 막 이렇게 얘기해 준다는 거 아니야?
어. 아, 그래? 아, 난 그렇게 못해. 누가 봐도 티 나는데 어, 너 티 안 난다. 나 이건 못해. 이건 너무 시비 아니야? 그건 너무 시비 거는 것 같고, 두 개를 꼭 답을 해야 된다 하면은 좀 친한 사이랑 조금 안 친한 사이 이렇게 나뉠 것 같아. 좀 친하면은 야, 그냥 차라리 머리 감고 와라 이렇게 할 것 같고, 좀 안 친하다 하면은 오, 음, 어제 늦게 잤어요?
어찌 늦게 잤어? 이거까지 <laughs> 앞에 거 빼고?
<laughs> 어, 앞에 거 빼자.
<laughs> 거짓말은 못하고?
어, 너는?
<laughs> 나는 아, 질문이 다 내 스타일이 아니야.
이해가 안 돼?
<laughs> 역겨워. 무슨 내 친구가 갑자기 나한테 야, 나 머리 안 감고 왔어 뭐 이런 걸 왜 얘기해 나한테.
아, 이게 감정 이입이 안 되는구나, 너는.
어, 뭐 어쩌라는 거야? 왜 더러운 얘기를 하고 있지?
몰라.
뭐 욕해달라는 건가?
야, 이게 들어.
<laughs> 막 이런 생각 들 것 같아. 지 머리 안 감은 걸 왜 나한테 얘기해? 아니 내 친구들이 이렇게 하는 사람이 없어.
아, 진짜 웃겨.
나 이거 처음.
친구가 없는 거 아니야?
맞아, 친구 없는 거야.
당연히 알려주지.
알려준다고?
응. 어, 비밀번호 뭐야? 이런데. 안 돼, 알려줄 수 없어. 안 알려줘.
그럼 상대방 부모님이 물어보면?
알려주지? 안 돼, 알려줄 수 없어. 이렇게 할 순 없잖아. 그냥 일단 알려주고. 근데 이게 그거잖아. 알려줬다고 막무가내로 찾아오면은 문제가 되는 거지. 막무가내로 찾아와. 날 불편하게 만들어. 그럼 바꿔. 왜 바꿨니? 어, 절 불편하게 하니까요. 그렇게 할 것 같아.
나도 우리 부모님이든 소희 부모님이든 물어보면 무조건 알려주고, 소희 부모님이 막 찾아와도 상관이 없어.
응,
그 대신 이제 우리 부모님이 찾아오는 거는 나는 상관없지만 소희가 문제가 될 수가 있잖아.
응, 응,
싫을 수가 있잖아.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안 알려줘야 하는데 나는 우리 부모님이 만약 그렇게 한다.
응,
그럼 내가 화내기 때문에 그걸 컨트롤할 자신이 있어. 그러니까 우리 어- 부모님이 아무 때나 막 들어오게끔 놔두질 않는다는 거야, 내가.
응.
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알려주는 거지, 나는.
안 알려주는 거는 애초부터 벽을 쳐버리는 거라서.
너무 매정하다고 생각해, 그거는.
그니까.
매정하더라도 엄마 이렇게 막 아무 때나 막 찾아오는 거 아니야. 오기 전에 무조건 연락을 해줘. 이건 매정하더라도 해야 되는 말이지만, 승현아 집 비밀번호 뭐니?
응.
아 미안한데 우리 집 비밀번호니까 <laughs> 알려줄 수가 없겠는걸?
어.
이거 어떻게 그러냐?
너랑 나랑 좀 비슷한 부분이 많다. 나는 계획은 일단 철저하게 짜. 근데 그걸 따르지는 않아. 그러니까 계획에는 첫째 날은 이거 하고, 둘째 날은 이거 하고, 몇 시에 어딜 가고 어딜 가고 이거를 다 일단은 짜놓는다? 근데 막상 그때 돼가지고 막 그거 안 하면 큰일 나고 손 떨리고 이건 아니야. 되면 하고 아님 말고 이렇게 해.
어 그래?
응.
어, 나랑 비슷한 것 같아. 나는 원래 계획 같은 건 안 짜거든? 짜는 거 되게 싫어하고. 근데 여행 갈 때는 큰 틀은 짜야 돼.
음,
그러니까 내가 지금 삼 박 사 일 가야 되는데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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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야 돼.
음,
그러면 첫째 날은 여기 여기 가고, 둘째 날은 이거 가고, 셋째 날은 이거는 꼭 하고 오자. 이 정도 틀 짜놓고 나머지는 프리하게.
음,
시간 같은 걸 막 짜놓진 않는데
음. 그래? 나는 근데 계획 짜는 거 자체가 재밌어. 여행 가기 전에.
나는 그건 싫어하는데 어쩔 수 없이 짜는 거지. 왜냐면은 여행 갔는데 내가 해야 되는 것들은 꼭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그래? 응, 안, 못하면 아까우니까.
아까우니까. 어.
맞아. 난 근데 그 계획 짜는 것도 그 여행의 일부라고 생각을 해. 계획 세우는 게 제일 재밌어.
난 계획 짜는 게 가장 스트레스.
전화할 만 하니까 괜찮으니까 전화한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전화했는데 친구가 보험 들었어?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. 아, 내가 좀 상태가 괜찮으니까 전화를 했지. 거기서 이제 친구가 보험 들었어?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, 보험 들었나? 보험 들었으면 들었다고 하고 안 들었으면 안 들었다고 하고 할 것 같은데? 니는?
나도 그렇게 생각해. 친구가 나한테 전화했다는 거는 한 가지밖에 없어.
돈 달라고
아니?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보려고 전화한 거지.
물어보려고.
야, 나 다쳤는데 어떡하냐. 이런 이유로 전화할 리가 없다고 생각해, 나는.
그치.
용건이 있는 거지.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냐, 아니면 네 말 따라 뭐 돈을 빌려달라든지 뭐 이런 둘 중에 하나겠지 뭐.
응, 응,
그래서 난 바로 해결책을 말해줄 것 같아.
응.
하나 이 번. 더 데려왔는데 거기서 뭐 어, 안녕, 같이 먹을래? 이거는 뭐 가라는 얘기 아니야? 나는 이 번이야. 같이 있을 때는 무조건 기분 좋게. 응, 잘 왔어. 너 뭐해? 너 뭐 하는 애야?
나도 일 번처럼은 하지 않고 이 번.
응.
왜냐면 나도 사람 만나는 거 의외로 좋아하거든? 이것저것 물어보는 거 좋아하고 이 사람은 어떤 생각하고 있는지 막 대화할 사람을 데리고 온 거잖아, 일단.
아, 아, 어, 맞아.
심지어 내가 내 지인의 지인이니까 더 편하잖아.
응.
근데 나는 후배랑 일 대일로 먹는 거? 이게 더 불편해. 나는 차라리 윗사람이나 친구가 편하지 후배가 더 불편하더라고. 아마 나는 후배랑 일 대일로 밥 먹는 일은 없을 것 같아.
어, 나 이 번. 뭐가 문제인지 왜 그러는지 바로바로 물어봐. 야, 너 왜 그래? 뭔데? 왜 그러는데?
나는 그 친구가 진짜 친한 친구다 그러면은 나도 물어보겠지. 근데 아니면 그냥 냅둘 것 같아.
아, 친한 친구면은 바로 물어보고 친한 친구가 아니면은 생각 정리고 뭐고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안 물어본다?
어, 그치.
그럼 그 사람의 기억에 너는 영원히 이상한 나쁜 놈으로 남을 수 있, 있, 있는데?
상관이 없는 거지. 지가 삐져가지고 혼자 그러고 있는데.
진짜?
왜냐면 난 내가 잘못한 사람이 아니거든.
내가 아는 한 최대한 자세히 대답해줘.
아, 진짜?
어, 난 그 사람이 길 헤매지 않을 정도로 대답을 해줘.
나는 이렇게 물어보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? 난 내 시간을 뺏긴다는 생각이 들어. 그러니까 나는 이걸 답변할 때 뭘 보냐면은 그 사람의 나이를 봐. 왜냐면은 요즘 시대에 헤매는 사람이 어딨어.
어, 폰이 있는데.
자기가 찾아보면 다 찾아갈 수 있어.
근데 지도를 봐도 헤매는 일이 생겨.
다만, 다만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그게 어려우니 내가 아, 그건 이쪽으로 가시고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라고 내가 해주겠지만 내 나이 또래가 와가지고 나한테 물어보잖아? 그럼 나는 아, 죄송해요. <laughs> 저 여기 안 살아요. 이렇게 할 것 같아. 음.
아, 나는 그거랑 전혀 상관없어. 왜냐면은 나는 내가 길을 헤맨 경험이 있으니까, 내가 길을 헤매서 막 약속에 늦거나 이런 경험이 있으니까, 그 사람도 얼마나 막 조급할 거야. 그래서 나는 무조건 알려줘. 내가 한가하다면.
그냥 나도 case by case인데 막 진짜 막 급하게 달려왔는데 막 그냥 바로 옆에 있는 거, 아, 그거 저기로 가시면 돼요 이렇게 하는데 어, 내가 좀 시간 많이 투자해야 되는 거 이런 거 있잖아.
응.
모른다고 하지. 딱 봐가지고. <laughs> 아무튼 난 그거 물어보는 거 싫어해. 그냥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스트레스 받지. 스트레스 받는데 오늘 끝나야 마음이 편한데 못하는 경우가 많지. 엄청 스트레스를 받아, 일단. 내가 오늘 계획한 거를 못했어. 오늘 못하면은 내일의 시간을 쪼개서라도 완성을 해야지.
나는 또 질문이 좀 그런데 오늘 하기로 한 공부?
없어.
이런 계획을 짜면 안 돼. 공부를 하는 이유가 만약에 목적이 시험이잖아?
응.
시험 전에 공부를 해야지. 이게 계획인 거지. 그래서 나는 되게 미루는 타입이야. 근데 그래도 나는 결과는 항상 완성시켜.
<laughs> 거짓말하지.
진짜.
질문이 공부잖아.
응.
공부는 완성 안 시키잖아.
공부는 완성이 없지. <laughs> 계획을 안 짜는 거야. 내가 이걸 백 점 맞겠다? 이런 계획을 짜본 적이 없어, 살면서.
일단은 멜로디가 좋아야 듣게 되고 그 다음에 가사를 겁나게 곱씹어. 근데 가사까지 좋다. 그러면은 이거는 최고의 노래. 난 가사까지 좋아야 이 노래의 완성이야. 멜로디만 좋아서는 안 돼.
나는 가사를 안 봐. 그래서 이거는 내가 암기력이 딸리는 것도 있겠지만 여태까지 살면서 노래를 가사를 외워본 적이 없어. 아, 심지어 나는 많은 노래를 듣는 것도 아니잖아. 나는 뭐 노래 하나 꽂히잖아? 그러면 한 다섯 곡만 계속 주구장창 돌려서 보거든?
아, 지겨워.
근데도 못 외워. 가사를 안 보니까.
맞아. 너무 지겨워.
<laughs>
맨날 틀린 노래로 노래 따라 부르는데 얼마나 지겨운지 몰라. 그 호주에서 일화 있었잖아. 그거 뭐였지? 그, 아!
Tough Enough, 아니 Tough Enough. <laughs> 터프 쿠키.
어, 터프쿠키. <laughs> 뭐라고 했다고?
더 크게, 더 크게. <laughs>
아니, 아무개가 호주에서 친구랑 같이 차를 타고 가는데 이제 터프쿠키 지코 노래를 계속 들으면서 갔대요. 근데 거기에 터프쿠키, 터프쿠키 하는 구간이 있는데 <laughs> 거기서 계속 아무개가 더 크게, 더 크게. 슬픔을 나누면 내가 슬퍼. 너한테 막 말을 해. 나 지금 슬퍼. 이렇게 했을 때 내 슬픔이 반이 되지. 좀 위로 되지 않나? 누군가, 어, 누군가 같이 슬퍼해주면은 조금 어, 위로가 되지.
그러니까 넌 나한테 말을 하잖아. 그치? 나는 그 슬픔이 반까진 아니더라도 엄청 내려가.
응.
그 대신 두 명이 되는 거지, 그 슬픔이.
그럼 똑같네. 또이또이네.
아니지. 어찌됐건 전체적인 슬픔은 내려가.
응.
근데 결국 내 슬픔은 나눠주는 거잖아.
응.
그러니까 나는 말을 안 하지. 아무리 내가 슬픔이 적어진다 한들 너한테 그 슬픔을 주기 싫으니까.
응. 근데 난 말했으면 좋겠어. 답답해. 난 내가 모든 걸 다 알아야 돼. 근데 너는 말 안 해. 발견했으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다 깨부시지. 나는 용서하지 못해. 나는 진짜 다른 거는 다 그래도 넘어가 줄 수 있어. 한 번, 두 번 막 넘어가 줄 수 있는데 바람은 절대. 무슨 일이 있어도 그거는 용서가 안 돼. 그냥 끝이야. 너도 죽고 걔도 죽어.
나는 딱 네가 그 바람 핀 장면을 목격을 했다.
음.
일단 증거를 남기고 <laughs>
진짜 그럴 수 있어? 진심으로?
어?
진심으로 그럴 수 있어?
어. 일단은 아니 뭐가 됐건 간에 일단은 증거는 남겨야 돼.
진짜?
어. 증거는 남겨야지. 그 다음에 생각할 것 같아. 내가 이거를 넘어가 줄까? 내가 잘못한 건 있을까? 얘가 왜 바람을 폈을까? 이런 걸 다 생각을 해보고, 만약에 아 내가 소희한테 너무 못했구나, 뭐뭐 했구나 이러면 그냥 넘어가고, 근데 용납이 안 돼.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자료 수집을 해야지.
야, 근데 너 착하다.
뭐가 착해? 그게 착한 거야?
응, 그래도 내가 뭘 잘못했나? 이거를 생각한 다음에 만약에 자기가 잘못했으면 날 용서해준다는 거잖아.
어, 난 근데 실제로 그럴 것 같아. 왜냐면 난 널 믿기 때문에 얘가 그냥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, 지금도. 만약, 어, 얘가 왜 그러지? 얘가 뭐 왜 나한테 이러는 거지? 얘가 왜 바람을 피지? 뭐 이런 생각할 것 같아. 맨 처음에.
음.
그 다음에 내가 잘못한 거 없고 그냥 너가 완전 미친년이었다 이러면은 바로 이제 어떻게 죽이지? <laughs> 어떻게 엿되게 만들지?
아,
이런 걸 막 계획하겠지.
걸리면 큰일 나. <laughs> 근데 봐봐, 너가 지금 나를 믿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했잖아.
음,
근데 나도 너를 믿거든?
음, 음.
내가 널 안 믿는 건가? 그 너가 바람이 났다고 하면은 어, 내가 뭘 잘못해서 얘가 그런 건가? 나 이런 생각 안 할 것 같아. 그거 내가 너 못 믿는다는 거야?
아니, 그건 성향 차이 아니야?
나 네가 바람이 나면은 내가 너한테 못했고 뭐고 이걸 다 떠나서 그냥 바람 핀 거 자체는 어 그럼 반대로.
나쁜 짓이니까. 그럼 나는 일단 나부터 파악해야지. 내가 바람을 핀 이유가 얘가 싫어서? 그러면은 배째지 뭐. 어, 그럼 이어져, 헤어져. 이거고, 내가 한순간 실수였다.
어, 어.
그럼 무릎 꿇고 빌겠지. 진짜 미안하다. 너는?
나는 어, 난 무조건 빌지. 일단 무조건 빌어. 미안하니까. 미안하잖아. 나 때문에 너가 이제 상처를 받은 거잖아.
끝?
응.